네, 안녕하세요. 최 팀장의 행복한가 최영설 팀장입니다. 네, 오늘 현장은 인천시 계양구 다남동에 나왔습니다. 이 다남동이 생소하실 분들이 굉장히 많을 거예요. 여기가 이제 계양역 쪽 근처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이쪽 현장들이 사실상 거의 전원주택만 짓는 그런 현장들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여기 오랜만에, 굉장히 오랜만에 신축 현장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공기 좋고 뭐 조용히 생활하시고 싶은 분들이 넘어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현장 보시면은 이렇게 두 동이에요. 여기 한 동, 이 좌측편에 한 동. 그래서 보시면은 이 우측편에 있는 한 동은 한 층에 두 세대, 좌측편에 있는 거는 한 동에 한 세대씩 단독주택으로 있는 현장입니다. 아직 왼쪽에 한 동은 공사가 마무리가 안 돼서 제가 영상을 리뷰를 도와드릴 수가 없는데, 오늘은 이쪽 우측편에 있는 영상 리뷰를 도와드릴게요. 주차장도 보시면은 이렇게 지금 차단막이 이쪽으로 준비가 돼 있고요. 편하게끔 다 주차도 다 일렬 주차로 이렇게 돼 있습니다. 주차가 굉장히 편하고요. 그리고 이 앞쪽에 또 공터도 있기 때문에 주차하시는 데는 크게 문제가 없을 걸로 예상이 됩니다. 겹주차 없이 다 일렬 주차로 깔끔하게 되기 때문에요. 굉장히 편하게끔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럼 한번 올라가서 현장 리뷰를 도와드릴게요. 함께 가보시죠. 네, 여기 타입은 뭐 3룸 타입이 있고요. 그리고 또 단독 세대 이런 타입이 있는데, 저는 오늘 여기 4층 타입을 안내 도와드릴 거예요. 왜냐면 4층 층고가 생각보다 많이 높습니다. 그래서 한번 안내를 해드릴게요. 이렇게 나왔습니다. 전실부터 안내를 도와드릴게요. 네, 전실 바닥은 지금 이렇게 미끄럼 방지 타일, 포세린 타일을 사용을 한 것 같고요. 벽면에 다 동일하게 포세린 타일을 사용을 했습니다. 그리고 총 3칸의 신발장을 사용을 했고요. 보시게 되면은 깔끔하게끔 3칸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우산꽂이도 준비가 다 완벽히 되어 있고요. 네, 여기는 그리고 전신 거울로 해가지고요. 나가실 때 몸매 분쇄 한번 보실 수 있게끔 전신 거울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 하부 띄움 시공으로 해서 자주 신는 신발은 바닥에 보관을 해 놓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중문은 삼연동 중문 슬라이딩 도어가 시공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생각보다 깔끔하게 블랙 톤으로 인테리어가 되어 있어요. 그럼 실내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실내 바닥은 깔끔하게 화이트 톤의 포세린 타일로 시공이 되었습니다. 자, 보시면은 여기가 이제 4층 꼭대기예요. 근데 보편적으로 복층을 많이 사용을 하는데 여기 현장 같은 경우는 이렇게 위에 잠깐 보시면요, 층고가 생각보다 굉장히 높습니다. 4층만 가능해요, 여기가. 그래서 복층을 만들지 않고요, 그냥 층고를 높여서 지붕으로 해서 이쁘게끔 높은 층고를 자랑하는 그런 현장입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는 조금 아쉬운 거는 이 중문 들어오자마자 주방이 보인다는 게 조금 아쉽기는 해요. 이거 싫어하시는 분들 생각보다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넓은, 이게 층고가 너무 높다 보니까요, 와, 넓은 개방감을 가지고 있고요. 제가 층고를 한번 재볼게요. 자, 층고가 4m 가까이 나옵니다. 생각보다 층고가 굉장히 높게 나와요. 보편적으로 층고가 2m 30, 40 정도가 기본이거든요. 근데 층고가 4m입니다. 이 거실 층고가 굉장히 넓게 잘 빠졌고요. 굉장히 독특하게 템파보드로 해가지고요, 소파월, 아트월을 다 준비가 되어 있네요. 보시게 되면은 깔끔하게 마감이 되어 있고요. 요 앞에가 지금 이렇게 농장지처럼 이렇게 돼 있어요. 근데 건축주분이 저 앞쪽 나무까지 이 땅을 구매를 하셔가지고 이 앞에는 작은 정원, 공원, 작은 정원처럼 공원이 형성이 될 걸로 준비가 돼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앞에는 지금 현재는 이렇게 지저분하게 돼 있지만 생각보다 깔끔하게 마감이 될 거예요. 그래서 당연히 시스템 에어컨 거실은 시공되어 있어요. 소파월, 아트월 편하게끔 잡으셔도 좋아요. 일단 문양이 다 동일하게 들어가기 때문에요. 소파월, 아트월은 편하게 잡으시면 되고요. 소파월과 아트월 폭도 한번 제가 재보겠습니다. 4m가 넘어요. 일단은 굉장히 넓은 개방감이에요. 아, 진짜 오셔서 보시면 깜짝 놀라시는데 이 천장이 와, 어마무시하게 높습니다. 그래서 깔끔하게 구조가 화이트 톤으로 인테리어가 되어 있는 구조고요. 주방과 거실은 일체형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사실상 이런 구조 굉장히 좋거든요. 완벽히 붙어 있지도 않고요. 네, 디귿자형 구조로 되어 있어가지고 주부님들 또 생활하시기도 이동 동선, 요리 동선도 굉장히 좋아요. 그리고 보시면은 상부장, 하부장 할 거 없이 화이트 톤으로 굉장히 깔끔하게 인테리어가 되어 있습니다. 아마 여기는 식기세척기가 들어가지 않을까 예상이 되고요. 가스 배관이 시공이 된 거 보니까 아마 가스 렌지가 3구짜리가 들어가지 않을까 또 예상이 됩니다. 후드도 화이트 톤으로 깔끔하게 인테리어 돼 있고 싱크 볼도 굉장히 넓게 직사각형으로 잘 빠져 있습니다. 수전도 이쁘게끔 거의 조금 화이트하게, 네, 주방 등, 식탁 등도 굉장히 다 높게 설치가 돼 있어요. 네. 그리고 냉장고 자리는 당연히 두 칸입니다.
대형 양문형 냉장고 두 칸이 들어가고도 남을 정도의 사이즈 깔끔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네, 주방과 거실이 굉장히 넓게 들어가고요. 집이 굉장히 이쁘네요. 화이트 톤으로. 단 두 세대만 가능합니다. 이 4층은. 그래서 빨리 오셔서 보시는 걸로 추천을 드릴게요. 그러면은 제가 한번 안방부터 한번 안내를 도와드릴게요. 그렇게 화려하지는 않아요. 이 집은. 당연히 시스템 에어컨이 시공이 되어 있고요. 화려하지는 않습니다. 근데 깔끔합니다. 생각보다 깔끔하게 인테리어가 잘 돼 있어요. 뭐 드레스룸이 꾸며져 있고 파우더룸이 꾸며져 있고 화려하지는 않지만 그래도 넓은 평수로 해가지고요, 깔끔하게 나와 있는 그런 현장이에요. 생각보다 보시게 되면은 안방 사이즈도 크게 잘 빠졌고요. 그리고 여기에 별도의 또 이렇게 등도 낮아 있고, 여기에 아마 파우더룸을 해놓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니면 스타일러라든지 깔끔하게 놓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여기가 이제 부부 욕실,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이 돼 있고요. 네. 수납장, 뭐 세면대, 변기, 젠다이 선반까지 깔끔하게 놓여져 있어요. 근데 사실상 여기서 샤워하기는 좀 불편할 것 같습니다. 이게 조금 아쉽네요. 이 부부 욕실이 좀 컸으면 조금 더 좋았을 텐데 그게 아쉬운 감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방. 네, 두 번째 방도 보시게 되면요, 이쪽이 남향이에요. 그래서 남향 햇살이 지금 굉장히 잘 들어오죠. 두 번째 방도요, 자녀분들 방 쓰기에도 크게 문제가 없을 정도로 큰 사이즈가 준비가 돼 있어요. 생각보다도 크게 잘 빠졌습니다. 침대 놓고 책상 놓고 붙박이 하셔도 크게 문제 없을 정도의 방 사이즈. 가격대도 그렇게 크게 부담스럽지 않은 가격대고요. 사실상 입지가 사실상 조금은 안 좋기는 해요. 조금 이렇게 숲세권 현장들을 조금 좋아하시고 맑은 공기 마실 분들, 산책로 있고 그런 현장들을 저희가 안내를 도와드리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가 이제 베란다가 딸린 방입니다. 네, 사실상 이 두 번째 방보다 이 세 번째 방이 조금 더 크게 나와 있습니다. 이거는 시스템 에어컨이에요, 지금. 네, 아직까지 지금 공사 중이어가지고요. 이런 형태로 방이 직사각형으로 굉장히 길게 잘 빠져 있습니다. 생각보다도 방 사이즈가 커요. 그래서 와, 거의 안방 사이즈입니다. 안방 사이즈만한 게 한 개가 더 있어요. 그리고 여기가 이제 베란다, 세탁실로 쓰이는 공간 같은데요. 세탁실로 쓰이는 이 베란다 공간이 굉장히 큽니다. 여기가 아마 수도가 나오는 구멍 같아요. 그래서 여기에 세탁실로 쓰시고 직렬, 병렬 다 가능합니다. 세탁기 건조대. 그래서 생각보다 큰 사이즈로 나와 있는 베란다예요. 베란다를 별도로 뺐어요. 와, 굉장히 크게 잘 뽑았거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메인 욕실. 역시 메인 욕실답게 그래도 보시면은 해바라기 샤워대가 있고요. 수납장, 세면대, 변기, 젠다이 선반 할 거 깔끔하게 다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보시면 파티션까지 또 준비가 되어 있고요. 안쪽으로 코너 선반도 두 개나 준비가 되어 있어요. 생각보다 넓게 잘 빠져 있고요. 이 정도 사이즈면은 크게 문제 없이 사용하시는 데는 걱정 없을 것 같습니다. 역시 메인 욕실답게 메인 욕실은 크게 잘 빠졌어요. 그래서 여기 현장 같은 경우는 이 높은 층고, 이 층고 보십시오. 층고가 거의 4m 가까이 됩니다. 높은 층고, 그리고 화이트 톤으로 깔끔하게 인테리어가 돼 있고요. 주위에 이렇게 다 뭐 계양산이라든지 뭐 숲세권 현장을 조금 누리고 싶다, 조금 나는 외곽에서 좋은 공기 마시면서 생활을 하고 싶다고 하시는 분들은 오셔서 보시면은 뻥 뚫린 시야에 좋은 공기 마시면서 전원주택처럼 생활을 할 수가 있는 그런 현장입니다. 네, 오늘 현장 리뷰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최 팀장의 행복한가 최영설 팀장이었습니다. 다음 영상도 더 좋은 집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